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설과 생각 중에 무엇을 먼저 말을 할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논리적으로야 그것을 하나에서 열까지 이렇게 꽤 맞춰가지고서 순서대로 이렇게 이제 하는 게 그런 방편이 이제 그 설법이 있고 법문이 있는 것인데, 근기가 낮고 그걸 받아들이는 이해력이 낮은 사람들은 방편을 많이 써야 되겠지요. 조근조근 얘기를 해야 알아들어요. 이해력이 낮은 사람들일수록. 하나에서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다. 이렇게 이제 해야 이제 쉽게 알아듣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성인들의 그 정신 수준이라든가 이해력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 하면 다 알아들어요. 다 알고 또 공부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다만 그게 안 되는 것이 뭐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마음이 인성이 요란스럽게 스스로 근심 걱정이 많다는 거야. 일이 많다 보니까. 예. 그걸 또 잘 판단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번잡한 그런 삶 속에서 인연을 정리해야 되고, 선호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분별심이 많지요. 분별심은 바로 지혜로 보면은 좋은 점이 있는데, 중생은 분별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망상이거든. 좋든 나쁘든 한 생각 일으키면 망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생은 말을 해도 말에 걸리고, 생각을 해도 지 스스로 생각에 걸리고, 행동을 해도 행동 스스로 자기가 했다고 해도 행동에 걸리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중생은 그래서 중생이라 여기저기 막 걸리거든. 그 스스로 그렇게 걸리는 거야. 누가 뭐 걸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면은 일체가 다 마음이 짓는 것이거든. 생각이, 자기의 생각이 다 있잖아, 사람은. 근데 그 생각 따라서 온갖 개교 사령을 다 하거든요. 좋다, 나쁘다, 밉다, 곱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틀리다, 뭐 이런 거 등등. 그러니까 그냥 한없는 나래를 피는 거야. 정신세계에 나래를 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이 고요할 틈이 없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다고 하면 사람들은 꼭 그런 생각을 갖더만. 할 일 없이 아무것도 않고 그냥 있으면 고요한 거 그렇게만 생각을 해. 근데 그게 아니고 마음이 고요하다고 하는 것은 정신 상태가 딱하니 부동이 돼가지고 번뇌망상이 없는 것이 고요한 상태인 것인데 다르게 해석을 하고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을 한번 해봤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84,000가지나 있는 중에 그 가운데 핵심이 되는 것이 또 있는데 뭐냐 하면은 상락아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락아정 들어보셨죠? 여러분들도? 상락아정. 불자라면 상락아정 그런 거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겠지. 하기는 우리 부처님의 그 법이라고 하는 것은 광대무변에서 언설로서 뭐 하루 종일 다 얘기해도 끝이 없는 것이고, 팔만대장경이 그게 뭐 또 하루 이틀 그 본다고 해서 끝날 일도 아니고 그렇게 방대하거든. 핵심이 되는 것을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상락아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은 무엇이냐면은 항상 상자라, 항상상. 예. 항상, 예. 항상 한다 이 말이야. 뭐가 항상 하느냐? 마음이 이려가 이려해서 항상하고, 보는 것이 바르게 보아서 항상하고, 듣는 것이 바르니까 또 항상하고, 그렇습니다.
또 어떻게 또 이런 말도 되지요. 보고 듣기 이전에 항상 한 것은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눈앞에 봄이 되고 가을이 돼서 꽃이 피야 눈으로 보고 아 꽃이 피었다고 그러는데, 어느 도단 심행처멸이 경지를 넘어서 마음이 열리면은 꽃이 말이야. 꽃이 항상 마음속에 심화가 피어 있는 거야. 심화라니까 마음병, 마음화를 얘기해 또 이해를 하실라 또 그게 아니고, 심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얘기하는 것은 마음의 꽃이라. 마음의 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시작도 끝도 없이 계속 피어 있는 거야. 무슨 꽃이 됐든 간에. 그러니까 또 그 일체유심조죠. 마음이 열리면은 일체유심조가 돼가지고, 마음이 열리지 않은 사람은 일체유심조를 쓸 수가 없지. 그 뭐 간단하게 그냥 마음이 보고 듣고 하니까 누가 따로 하는 게 아니다. 또 뭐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일체유심조 아니냐 그렇게 또 생각하고 그러지만은, 일체유심조는 마음이 열려야만이 일체유심조 도리를 알 수가 있는 거야. 화엄경에도 있잖아. 화엄경이요. 화엄경 사국에 약인유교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니라. 삼세 부처님의 뜻을 알고자 할진대 응당히 마땅히 법계성을 관할지니라. 그게 바로 일체유심조니라. 그러거든. 법계성이 일체유심조라. 법계성 따로 있고 일체유심조가 따로 있는 게 아니죠. 논리적으로는 이것 따로 저것 따로, 이거 먼저 이건 뒤에 선후를 생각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차별세계에서는 그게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렇게 되어 있지만, 무차별의 평등세계에서 보면은 그게 용납이 안 되거든. 항상 평등하기 때문에. 그래 아까도 내가 말을 했지만은 상락아정 중에 상은 항상 존재한다. 이것이 상이고, 부처의 그 이제 덕화 중에 있는 것입니다. 상, 항상 한다. 낙은 무엇이냐 하면은 법낙이 있어가지고 항상 즐겁다.
마음이 열리면 법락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냥 뭐 기분 좋아서 즐거운 게 아니고 무대포 그냥 우리가 살면서 친구 만나서 즐겁다, 뭘 사서 즐겁다, 뭘 맛있는 걸 먹어서 즐겁다 이게 아니고 법락을 갖게 되면은 마음이 열려야 되겠지. 물론 마음이 열리면은 법락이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즐거운 거야. 말로 얘기하자니 즐겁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즐거운 것도 초월하는 거야. 즐거움이 빠지지 않지. 중생은 즐거움이 빠지지만은 부처님이 가르친 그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법의 시각에서 보면은 즐거울 낙자 쓰긴 쓰지만은 즐거움까지도 초월한 것이 법락이라. 상락아정, 거기 중에 또 이제 또 아가 있잖아. 아는 무아를 얘기하는 거야. 내가 있는 게 아니다. 무아다. 부처의 덕화 중에 아는 무아 세계, 무아인 것입니다. 일체가 다 무아야. 나뿐만이 아니라 나도 무아, 너도 무아, 대상도 무아, 보이고 들리는 것도 무아야. 왜 그러냐면 일체가 유심조니까 무아가 되면은 차별이 없거든. 평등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안과 밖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네가 되고 네가 내가 돼. 이건 조금 잘못 생각하면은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것도 내 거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차별이 없다는 얘기를 갖다 하다 보니까 무아를 갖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 나라는 아상이 없다 이 말입니다. 나라는 아상이 없다. 나다, 너다, 남이다, 좋다, 나쁘다, 즐겁다, 슬프다 이게 없어요. 무아가 되면은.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영원한 거지. 불생불멸이라 무언말로 그 자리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불생불멸이라고 하면 또 뭐 힌두교의 또 아트만 사상이라고 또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더만, 말을 빌려서 법을 표현하려면은 차별을 얘기하지 않고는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은 차별이 대명사거든. 말을 않고서 어떻게 뜻을 전해주고 줄 수가 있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차별 넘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언어도단, 심행첨열, 이게 돼야 돼. 첫째 조건이 언어도단. 언어로서는 그 자리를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물을 마시지 않습니까? 물을 마실 때 아주 그 갈증이 심할 때 시원한 물 한 모금을 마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걸 표현이라고 할 때 그 표현을 뭐라고 할까요? 대충 뭐 아이고 살 것 같다, 시원하다, 뭐 그런 정도 표현뿐이 더 할 수 있겠나. 그러니까 그 표현에 언설로서 표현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 마음 느낌은 표현이 안 돼. 언어도다니까. 언어의 길이 딱 끊어진 거야. 심행첨열도 했습니다. 마음길이 딱 끊어졌습니다. 마음이 일념 부동이 됐으니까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은 어렵지요. 그래서 옛 고인들, 선사들은 방과 활을 썼어. 방과 활. 제자들이라든가 도를 닦는 후학들이 와서 공부한 것을 점검을 받을 때에 입만 벌렸다 하면은 방과 활로서 그 사람 정신을 갖다가 차리게 해줬거든. 그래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제 방편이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아가 됐다는 얘기를 했고, 상락아 정이라고 하는 게 또 있는데 마지막으로 상락아정 중에 정은 무엇이냐? 깨끗하다, 깨끗하다, 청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청정하고, 물론 마음이 청정하니까 내가 청정하겠지요. 내가 청정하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청정하고, 사회가 청정하고, 국토가 청정하고, 세계가 다 청정하고, 삼천대천 세계가 다 청정한 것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중생은 청정할래야 청정할 수가 없어. 기껏 청정해 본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 남녀의 말이야. 남녀의 그 정을 나누는 거예요. 예, 결혼했으면 자기 부인만, 자기 남편끼리만 이렇게 정을 나누고 그 부부의, 예? 예, 돈대. 이 색욕이라는 게 끝이 한도 없어가지고 그 욕심을 내거든. 다른 대상에 욕심을 냅니다. 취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지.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몸을 던져가지고 그 욕심을 푸는 거야. 몸으로서 푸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몸을 풀지 않고 몸을 지켰다 하면 그 우리가 이제 보통 청정하다고 그러거든. 그런데 그건 이제 단편적인 청정이고, 진짜 청정은 마음에 그런 생각조차도 없어야 그게 바로 진실한 청정이 되겠지요. 그래서 상락아정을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든 분이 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나무관세음보살.